설 연휴 중 1일 2산을 계획한 어느 날, 2산 중 두 번째인 황장산에서 산을 느끼려 합니다. 등산 코스는 안생달 작은 차갓재를 지나 황장산 정상에서 안생달로 원점회귀하는 코스이며 거리는 약 8km, 시간은 3시간 55분 걸렸습니다. 주차장 주소는 경북 문경시 동로면 생달리 560이고 내비에 안생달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주차 공간은 약 40대 정도이고 주변 편의시설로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주차를 하고 쭉 올라오면 국립공원 표지판이 보입니다. 주차장에서 꽤나 올라오면 본격적인 등산로가 보이며 등산 시작을 알립니다. 아침에 갔던 도락산보다는 눈이 녹아있어 안심했어요. 등산로를 보니 약간 스산하더라고요. 월악산 국립공원 안에 금수산, 도락산, 황장산까지 산의 느낌이 비슷비슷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힘든 만큼 풍경은 예술입니다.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이동 중 눈이 내리고 있어 마음이 조급해지기 시작했어요.
Hear me out, hear me out.
황장산은 눈이 많이 와 있어서 한 걸음 한 걸음 발이 무겁더라고요.
There are the things I want.
철제 계단을 지나 저기 멀리 정상이 보입니다.
So slow. But if you don't want to tell me now, I guess
힘든 계단을 오르니 맛있게 보이는 경치가 눈앞에 딱! 맛있게 먹어봅니다.
losing almost all my energy.
철제 계단과 강추위에도 버텨내는 소나무가 정말 멋있습니다.
정상이 코앞입니다. 코앞인 만큼 호다닥 달려가 봅니다.
2시간 10분 59초.
황장산 정상입니다.
고도 1115m. 심박수 110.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